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지.
안녕하세요. 이슬이와 함께 여행하고 있는 물타입 체육관 관장 주마등입니다. 오늘은 최신 메타를 뒤흔든 스이쿤 이엑스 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지의 수역 확장팩에서 처음 등장하여 가장 핫한 아이콘인 스이쿤 이엑스는 체력 백사십에 이퀄로 서로의 벤치 포켓몬의 수 곱하기 이십 데미지를 줄 수 있어서 최대 백이십 데미지까지 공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스이쿤의 특성은 배틀필드에 있다면 한 장을 뽑을 수 있는 사기적인 능력으로 혼자서 탱, 딜, 드로우 다하는 만능 포켓몬입니다. 현재 스이쿤 덱의 경우 기라티나 이엑스와 개굴닌자를 사용하는 덱이 익숙하실 텐데요. 준비한 덱은 타만타와 레오코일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수급하고 빠른 템포로 압박을 하면서 교체 플레이도 유연한 덱 구축으로 스이쿤이 선봉으로 나가있을 때 상대가 벤치를 내지 않는 전략을 사용한다면 강력한 데미지를 가진 아르세우스 이엑스로 반격을 하고, 점유율이 높은 스이쿤 게닌 기라 덱은 자포코일로 견제하며 춤추새 또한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이쿤 이엑스 덱 덱리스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메인인 스이쿤 이엑스는 두 장 꽉 채웠으며 성공시 사기적인 에너지 요원인 타만타 한 장과 파트너인 자포코일 세트를 두 장씩 채용하고 있습니다. 상대의 에이스 포켓몬을 대비하여 마무리를 담당하는 아르세우스 이엑스 한 장을 사용하고 있으며, 필요한 포켓몬을 서칭하기 위한 포켓몬 통신 한 장과 한방에 기절하지 않게 커다란 망토 한 장을 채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교체 플레이를 위한 리프 한 장과 한 턴 더 생존을 위한 주의 한 장을 활용하고, 드로우를 많이 하는 현 메타를 저격하기 위하여 마스 한 장과 상대 스이쿤 상대로 백삼십 딜이 나오는 자포코일과 최대 데미지 백삼십 딜인 알세 이엑스의 데미지를 보충하기 위한 레드 한 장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이쿤 이엑스 덱을 어떻게 굴리는지 빠르게 운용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스타트는 타만타가 베스트이며 성공시 스이쿤, 후공시 아르세우스에게 에너지를 복사하면 바로 다음 턴부터 상대에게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스이쿤을 선봉으로 패를 보충하여 필요한 카드들을 서칭해주고, 벤치에는 코일과 아르세우스를 내주고, 한자리는 상대 템포가 느려 선봉을 나간 스이쿤을 못 잡을 것 같으면 두 번째 코일을 내주고, 몸빵으로 사용할 상황이면 두 번째 스이쿤을 내줍니다. 이후 벤치에 코일을 레오코일로 진화시켜 전기 에너지를 증식해주고, 선봉으로 나간 스이쿤이 위험할 때 자포코일로 진화하여 반격을 해주고, 아르세우스에게 에너지를 모아주면서 마무리 attacker로 준비를 해줍니다. 상황에 따라 플레이 방식은 초반에 타만타에게 커다란 망토를 붙여주거나 마무리용으로 나오는 포켓몬에게 붙여주며, 추가로 리프와 주애로 상대에게 점수를 주지 않게 운영을 해주고, 레드를 쓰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일 점 일 점 이 점 전략이나 이 점 이 점 전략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그런 운영법을 인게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후공으로 시작합니다. 패가 꼬여서 아르세우스로 스타트해주겠습니다. 상대는 스이쿤 덱 미러전인 것 같습니다. 이러면 벤치를 안 채우고 오히려 알세 스타트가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손에 레어코일이 잡혀있어서 빠르게 코일을 찾아볼게요.
몬스터볼로 코일이 나올 만한 확률이었죠. 알세 에너지 주고 턴을 넘겨줄게요. 상대 패가 너무 많아서 마스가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미리 레드 나와주는 거 좋구요. 레어코일 한 마리 찾아주겠습니다. 다음 턴에 벤치 다 채우고 레드까지 써주면서 스이쿤을 한 방에 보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음, 괜히 안 좋은 소식이지만 레드를 써도 스이쿤이 많이 아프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스이쿤을 잡으면 게임이 다 넘어온 것 같아요. 벤치 다 채우고 레드 써주면 백오십 데미지입니다. 와, 상대 이슬이까지 쓴 스이쿤 덱이라고? 와, 말도 안 돼요. 다 이긴 게임이 비워졌어요. 갑자기 분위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그렇지, 자포코일 나와주면서 마무리해줄게요. 패 다 써주고 끝내주겠습니다. 지지. 이번 판도 후공으로 시작합니다. 손패 마나피 스이쿤 스타트 정말 좋습니다.
상대는 다크기라라 제가 성공이 아니어서 아쉽네요. 박연으로 아르세우스를 노려주겠습니다. 안 나와서 다음 턴에 스이쿤을 낼 준비해줄게요. 상대 패가 너무 잘 풀린 것 같습니다. 핵심 파츠들이 다 나와서 빠르게 전개해주겠습니다. 알세 에너지 주고 스이쿤으로 딜 누적시켜줄게요. 다크기라는 메타 바뀌어도 정말 죽지 않는 덱인 것 같습니다. 리프가 없어서 좋은 소식이네요. 네오코일 키워주고 아르세우스 나갈 준비하겠습니다. 손에 레드도 있어서 스이쿤 던져줄게요.
음, 리프가 나와서 자포코일을 압박해주겠습니다. 자포코일이 한방에 죽지 않아서 좋은 상황입니다. 망토를 써서 다크라이는 한방에 기절을 못 시키겠네요. 다크라이 특성에 안 죽도록 주에 쓰고 공격해주겠습니다. 태홍 써도 타만타 죽고 자포코일 던져주면 돼서 이긴 것 같습니다. 상대가 여기서 교체를 하네요. 손에 레드가 있어서 마무리해줄게요. 알세 내주고 벤치 다 채워주겠습니다. 이제 다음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판은 성공 시작입니다. 아, 카운터인 전기덱이네요. 자포코일을 찾아보겠습니다. 음성인식 게임인가요? 아주 좋습니다. 레카나 마스만 안 맞으면 상황 괜찮아요.
네오코일 진화시켜주고 마스 써주면서 턴 넘겨줄게요. 제라오라로 때릴지 라이코로 나와서 드로우까지 땡길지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라이코로 교체해준 거 아주 좋아요. 손패에 자포코일과 레드가 다 있을지 전혀 예상 못할 거예요. 라이코 먼저 잡아주겠습니다. 제라오라 후퇴해야죠. 스이쿤 교체할 준비해주고 딜 누적시켜주겠습니다. 이러면 자포코일 깡통이 됐어요. 상대도 리프 쓰고 자포코일이 나오네요.
설마 레드를 들고 있지 않겠죠? 있으면 지고 없으면 이긴 것 같습니다. 아, 레드가 없네요. 낼 거 내주고 빠르게 마무리해주겠습니다. 지지. 높은 승률로 빠르게 마스터볼을 가고 싶다면 스이쿤 덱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